저는 새벽 4시마다 골목을 걷습니다. 차갑게 식은 철 냄새가 손바닥에 배어듭니다. 폐지를 묶어 리어카에 실을 때마다 손가락이 갈라집니다. 사람들은 저를 볼 때마다 속삭였습니다. 저 노인 불쌍하다. 인생 참 기구하네. 하지만 누구도 몰랐습니다. 이 일을 선택한 이유는 아내 때문이라는 사실을. 아내는 오랫동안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제가 병문안을 가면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미안합니다. 당신 고생만 시키네요. 어느 날 동네 청년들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그거 주워봤자 몇 푼이나 된다고 그렇게 열심히세요? 허리나 상하시지. 저는 말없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이 있어서입니다. 아내와 저는 평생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새 신발도 외식도 여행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우리보다 어려운 사람을 도우며 살자. 저는 평생 모은 돈을 조용히 틈틈이 저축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가족도 모르게. 아내의 병세가 악화되던 날, 그녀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약속 지켜주세요. 꼭. 아내가 떠난 다음 날, 저는 리어카 앞에 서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반드시 만들겠다. 아내의 이름으로. 몇 개월 후 저는 조용히 청소년 장학재단 설립 신청을 넣었습니다. 개소식 날 수많은 기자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현수막에는 아내의 이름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발표했습니다. 저는 폐지를 줍는 노인으로 불렸던 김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10억 원을 기부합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특히 저를 비웃던 청년들이 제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중 한 청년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몰랐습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장학생 몇 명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꼭 은혜 갚겠습니다. 그 따뜻한 손에 온기는 아내의 손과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새벽 리어카를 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새벽 4시에 일어납니다. 창밖을 보며 속삭입니다. 여보, 약속 지켰습니다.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기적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걷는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혹시 지금 외롭고 힘든 분이 계십니까? 지금의 눈물이 언젠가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 무시와 조롱은 상처가 아니라 연료입니다. 반드시 다시 웃을 날이 옵니다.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